왜 진짜 창녀라고 불리는 그런 일을 전 했었는데, 아, 지금도 하고 있고, 근데 모든 몸, 몸을 상품화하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특히 성을 파는 것에 대해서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떨까? 이것이 되게 궁금하고 되게 이상합니다. 네.
이 창녀라는 존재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굉장히 이중적이고 양가적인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왜 뭐냐면 분명히 상품으로서 팔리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또한 거래하고 흥정하고 하면서 뭐 하는요? 판매하는 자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지 수동적으로 뭐 하는 존재가 아니라 팔리는 존재가 아니라 또한 자기가 주도적으로 자기의 상품으로서의 자기를 뭐 할 수도 있는 사람, 팔 수도 있다라는 이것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쩌면 틈새를 낼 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자본주의 시장 안에서 우리가 똑같이 뭘 판다고 한다면, 노동을 판다고 한다면 거기에서 모두 다른 노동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상품화되어 있는 이 구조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성과 관련되어 있는 우리 대부, 우리가 여성이 성적으로 대상화되어 있다는 말에 대해서는 너무나 쉽게 수긍하잖아요. 그럴 경우에 그 대상화, 대상화만 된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나의 성을 자율적으로 뭐 할 수도 있어. 충분히 사고 팔 수 있고 협상할 수 있고 그 관계에서 계약할 수 있고 동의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이 성노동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생물학적 여성이 도대체 뭐지? 저는 그거 자체가 굉장히 그 궁금해요. 왜냐하면 내 안에 온갖 모습이 다 있을 수가 있고 여자인 내 모습 안에서 남성의 모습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내가 남자랑 동일시할 수도 있고 뭐 다른 여자랑 동일시할 수도 있고 제가 얼마든지 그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까 우리는 날마다 트랜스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어, 우리는 그 젠더라고 하는 것은 관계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젠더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떤 때는 뭐의 입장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여성적인 입장이기도 하고 때로는 뭐의 입장일 수도 있고요. 남성적인 입장일 수도 있고요. 어, 어떤
는데 저 역시도 이십 대 초반에 성노동 경험이 있고 또 지금 그 일부 일처제가 아니라 polyamory라고 하는 <laughs> 비독점 다자연애 애인이 두 명 있어요. 되게 난교라고 막 하죠, 사람들이. <laughs>
말하신 것처럼 내 안에 트랜스가 있고 우린 모두 트랜스하고 있고 매일매일 다 이렇게 흐물흐물한 빛의들인데 그거 인정하기 싫은 거예요. 불안하니까, 네, 무서우니까, 두려우니까. 그래서 그럼 관계도 내가 편안한 대로 꼭 일 대일 이성의 관계가 아니더라도 여러 사람과 사랑할 수도 있고 뭐 여자와도 사랑할 수도 있고 뭐 그런 방식들, 네, 이렇게 그렇게 삶으로 살아가면서 더 제가 편안해졌어요.
두 분은 페미니즘을 알게 된 뒤에 어떤 같은 고민이 없으셨는지.
음, 진짜 사람들 만나는 게 되게 힘들어진 것 같아요. 특히 그 남성들 되게 안 거슬리는 사람이 되게 흔치 않아요. 안 거슬리면 진짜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아, 너무 공감됩니다. 저도 페미니즘 공부한 뒤에 친구가 거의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되게 아 사람 안 만나고 살고 마음 맞는 사람.